가볍게 이길 거라 생각했던 루턴타운을 상대로 고전했지만 어찌됐든 승리를 챙기며 육 승 이 무 여덟 경기 무패를 이어가며 우리 토트넘이 일 위에 등극했다. 죄송합니다 감독님, 제가 퇴장만 당하지 않았더라도 가볍게 대승을 거뒀을 텐데.
이미 지나간 경기에 쓸데없이 자책하지 말라고. 경기는 이겼고 토트넘은 일 위, 그거면 충분하지 않겠나?
뭐 다음 경기에 비수마 선배가 나올 수 없다는 게 아쉽긴 하지만 호이비에르 선배라면 풀럼 정도는 무리가 없을 테죠. 저도 한 성깔 하는 선수라지만 비수마 선배는 성질 좀 죽여야 한다는 거 아시죠? 한 경기 푹 쉬면서 몸도 마음도 차분하게 다스리고 오시기 바랍니다. 이거 주장단이 일을 잘해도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선수들이 그렇게 선수를 쳐버리면 감독인 나는 무슨 얘기를 하라고?
감독님께서는 어떻게 하면 토트넘이 우승할지, 어떻게 하면 다음 경기도 무패를 이어가며 일 위를 사수할지만 말씀해 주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스날이 맨시티를 상대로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우리 토트넘과 승점도 득실차도 같아졌지만
다득점 면에서 우리가 앞서 있으니 적어도 다음 라운드가 열리기 전까진 토트넘이 선두. 뭐 두 팀이 무승부를 거두었다면 더할 나위 없었겠지만 다른 팀들이 어찌됐든 간에 우리만 잘하면 그만이며 향후 일정 역시 초반 페이스가 좋지 못한 풀럼과 팰리스는 물론 보너스 승점이라 할 수 있는 첼시전을 앞두고 있으니 이거 잘만 하면 이번 달을 넘어 다음 달까지 무패 행진을 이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맨유와 리버풀까지 잡았던 토트넘인데 뉴캐슬과 맨시티라고 못 잡을 거 있겠나? 다음 달을 넘어 올해까지, 올해를 넘어 올 시즌 전체를 무패로 마무리하며 아스날 놈들이 그렇게나 자랑하는 무패 우승 우리라고 못하는 법 있겠나?
김칫국 마시기 딱 좋은 성적이자 행복회로 굴리기 딱 좋은 날씨라지만 솔직히 그건 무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불가능한 꿈을 목표로 잡았다간 첫 패배와 동시에 무너져 버릴 수 있기에
자고로 사나이라면 무너질 때 무너지더라도 목표는 높게 잡고 봐야죠. 전승 우승은 물 건너갔지만 무패 우승과 최다 승점은 가능성이 남아있으며 거기다가 에프에이컵 우승까지 더해 더블 우승을 노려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욕심이 과하면 독이 된다는 건 몰라? 지금 우린 두 마리 토끼를 쫓을 게 아니라 한 마리 토끼를 완벽하게 사냥할 시간이라고.
두 마리 토끼가 눈앞에 있고 제 손엔 두 자루의 총이 쥐어져 있는데 굳이 한 마리만 쏠 필요가 있겠습니까? 맨시티 놈들은 한 번에 세 마리까지도 잡아내던데 우리도 두 마리까진 잡아봐야죠. 우린 지난 시즌 맨시티 같이 더블 스쿼드가 가능한 팀이 아니라고. 날이 갈수록 부상자가 늘어나고 있으며 이제 고작 여덟 경기를 치렀을 뿐인데 드디어 우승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 아무리 짠돌이 회장님이라고 구경만 하시겠습니까? 조금 아파도 참고 뛰다 보면 겨울엔 반드시 폭풍 영입을 해주실 거라 믿고 있기에
우리가 지금 믿어야 할 건 회장님의 지갑이 아닌 자신들의 몸 상태이며 혹시라도 부상을 숨긴 채 겨울까지 버티다가 남은 일정을 다이어와 함께 보내는 끔찍한 결말이 기다리고 있다는 건 몰라?
지당하신 말씀이십니다. 솔직히 감독님의 과감한 교체 덕분에 흥민이 형도 저도 계속해서 경기에 나올 수 있던 거지 무리하게 남겨놓았다가 저희 둘 중 한 명이라도 부상이 심각해졌다면
무패 행진은 물론 우승의 꿈도 또다시 멀어졌을 거라 봐야지. 아무튼 나도 주의하겠지만 매디슨도 로메로도 특히나 대표팀에 가서 부상 주의하고 지금 같은 상승세와 성적은 쉽게 오는 기회가 아니란 거 알지?
성적이 좋은 지금이야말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시간. 무패 우승 같은 허황된 꿈이나 에프에이컵 우승은 과감하게 포기하고 리그 우승에 모든 걸 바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가능성이 남아있는 걸 포기할 순 없지. 리그 우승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지만 여섯 번만 이기면 우승할 수 있는 게 에프에이컵인데 지금의 상승세를 이어갈 수만 있다면 더블도 노려볼만 하지 않겠어?
현실적인 매디슨과 이상적인 로메로, 그리고 그 둘을 완벽하게 조율하는 부드러운 카리스마의 흥민이까지. 내가 토트넘에 부임한 뒤 가장 잘한 일을 꼽자면 손흥민, 매디슨, 로메로 이 세 명을 주장단으로 임명한 거지 않겠나? 실력이면 실력, 인성이면 인성, 뭐 하나 부족한 게 있어야 말이지.
솔직히 말해 가장 잘하신 건 비카리오와 반더벤을 영입한 거라 생각하지만 뭐 저도 주장 완장을 달고 제 몫을 다하고 있긴 하죠.
팀 내 득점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결정력은 물론 사르같이 어린 친구들이 자신있게 플레이할 수 있게 된 것 역시 저의 리더십이 한몫한 거지 않겠습니까?
직접 겪어보진 못했으나 요리스가 주장으로 있을 적에 비해 분위기가 많이 좋아졌다고 말들 하더군. 무엇보다 팀 내 성적은 물론 리그 성적도 일 등이라면 그야말로 S급 주장이지 않겠나?
흥민이 형이 S급 주장이라면 저 역시 A급 부주장은 되지 않겠습니까? 반더벤과 비카리오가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데 있어 제 존재가 크다고 말했을 만큼 완벽하게 수비 라인을 통솔하고 있으며 지난 루턴타운 전만 놓고 봐도 수적인 열세에도 불구하고 만점짜리 수비와 함께 팀 승리를 지켜냈으니까요.
부드러운 주장을 보좌하려면 싸움꾼 기질의 부주장이 필요한 법이지. 경기장 안팎으로 열정적이다 못해 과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게 다 누구보다 팀을 걱정하고 실력이 뒷받침되기 때문 아니겠나?
그래도 활용점정이라면 역시 저 매디슨이지 않겠습니까? 경기장에선 공격과 수비 사이를 이어주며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하고 있으며 경기장 밖에선 흥민이 형과 로메로 사이에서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요.
한때는 토트넘을 디스한 적도 있으며 나이도 많지 않은 신입생을 부주장으로 임명했을 때 동료들은 물론 팬들까지 의구심이 없지 않았을 거다. 하지만 압도적인 실력과 위트 있는 성격으로 성적과 분위기 모두 잡아냈으니 그야말로 신의 한 수가 되었다고 볼 수 있지.
뭐 저희 주장단 역시 상승세에 한몫하고 있다지만 진정한 신의 한 수는 포스테코글루 감독님을 모셔온 거지 않겠습니까? 공격적인 전술에 과감한 로테이션, 승리는 물론 선수들의 부상까지 케어하시는 모습은 저희가 그토록 기다려왔던 진정한 우승 청부사의 모습이라 생각합니다.
역시 감독까지 챙겨주는 건 우리 주장님밖에 없다니까. 어찌됐든 일 등이다 일 등. 적어도 시월 이십일까지는 우리 토트넘 일 등이라고. 늘 그래왔듯 초반에만 반짝하는 토트넘이란 꼬리표 이제 그만 떼어낼 때도 되지 않았겠나? 감독과 주장단은 물론 모든 선수가 제대로 각성한 지금이야말로 무관에서 탈출할 절호의 기회. 지금의 흐름을 놓치지 말고 어디 한번 우승까지 이어가 보자고.